다른 흐름을 준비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즉, 지금부터 우리는 집중적으로 흐름을 확인해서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오락가락하죠. 이런 날이 오히려 감기 걸리기에 딱 좋은 날씨니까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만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언급드렸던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나요? 간단하게 세 개 정도만 자랑하고 갈게요. 자, 케이엔제이 보실게요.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매수하신 분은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 다음 네오위즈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십오 퍼센트 수익 보셨겠죠? 자, 그리고 브이원텍도 보실게요. 이 종목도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제가 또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가지고 매수하신 분들은 십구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시고 인증만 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다 얻으셨겠죠? 그리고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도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그냥 존버를 외치는 것일 뿐이죠. 효율적인 매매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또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이 됐는데 조정 구간에 나온 이슈는 그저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겠죠. 그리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냈던 거고요. 그런데도 그냥 마냥 들고만 있었다? 놀랄 놀자죠. 제대로 된 분석 하나도 하지 않은 대가라 이 말입니다. 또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파요, 제가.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다들 집중하시고요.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는 흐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죠. 이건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기도 하니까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자, 에코프로 보시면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가 박스 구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다시 이탈한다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도 말씀드렸는데요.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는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사월쯤에 칠십만 원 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사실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다. 반등이 나와도 육십만 원대다 라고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단 육십만 원 이상의 흐름이 나올 이슈가 있다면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네, 공장 증설이나 양산 이슈가 계속 나오기에 정말 중요한 위치라고 계속 강조드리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은 지금부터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게 사실 핵심 포인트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연락 못 받으셔서 물타기 기회 놓치신 분들 진짜 반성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사실 어렵죠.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 이제는 또 다른 전략을 짜서 적용해야 한다는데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하면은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엄청 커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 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자, 근데 영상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를 그렇게 했는데도 들고만 있다면 이제 정신 차리셔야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면 되겠죠. 또 특히 에코프로처럼 네 계좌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뭐 이런 종목들 뿐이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복구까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을 직접 연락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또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십 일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소식통에 따르면 테슬라는 미국 내 사육팔공 배터리 증산에 따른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중국 업체인 닝보론 베이뉴 에너지 등의 소재 공급을 요청했다. 자, 그 다음 현대차 일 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 조지아 일 년 앞당겨 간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께 글로벌 전기차 대전을 앞두고 현대차그룹을 중심으로 일 차 부품 협력사, 배터리, 타이어사 등이 잇따라 동반 진출을 확정하면서 K전기차 산업의 북미 지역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다. 현대차그룹이 당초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을 앞당겨 이천이십사 년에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을 완공하겠다는 방침을 정함에 따라 관련 산업들의 미국 내 생산 공장 구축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한국의 북미 지역 전기차 관련 투자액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그 다음 배터리 전해질 등 에이아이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오천억 투자 추진. 정부가 배터리 전해질 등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우위를 확보한 분야에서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오천억 원 규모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챗지피티로 촉발된 생성 에이아이 경쟁이 의료, 법률, 산업 등 전문 분야 에이아이 경쟁으로 진화하는 흐름에서 산업 분야 초격차 기술과 에이아이 경쟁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인공지능 기반 초격차 핵심 기술 개발 프로젝트의 연구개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다고 일 일 밝혔다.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을 주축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오 년간 수행하는 프로젝트 총 사업비는 사천팔천억 원으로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진 계획이었던 인공지능 유망 기술개발 사업은 여기에 통합된다. 사우디의 리튬 공장 들어선다. 비엠더블유 리튬 공급망 안정적 확, 안정적 확보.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산화 리튬 공장이 들어선다. 이 공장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면 비엠더블유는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를 원활히 공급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칠 일 업계에 따르면 호주 유로피언 리튬이 사우디아라비아 오베이칸 그룹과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을 공동 설립하기로 했다. 자, 마지막 기사 볼게요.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육백조 시장으로 커진다. 충북 오창에 있는 엘지 에너지솔루션 공장에는 전기차용 충전 에너지 저장 장치 시스템이 있다. 백만 킬로미터 이상 달린 전기차 택시에서 나온 배터리를 재사용해 만든 것이다. 이 시스템은 전기료가 저렴한 심야 시간대에 이에스에스를, 전기료가 비싼 낮 시간대에는 전기차를 충전해 비용 절감에 기여한다. 육십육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이 시스템의 백 킬로와트, 이 시스템의 백 킬로와트 충전기로 한 시간 충전하면 삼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 자, 여러분 어떤 섹터인지 감이 딱 오시죠? 네, 바로 이차전지 부문입니다. 최근까지 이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요. 에코프로가 그 대장 중에 하나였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테마는 그 중에서 폐배터리 부문인데요. 사실 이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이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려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그렇게 쉽게 보기엔 어려운 업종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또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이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지금 내용이 너무 아쉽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바로 성일하이텍입니다. 자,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전문업체로 리튬 이차전지로부터 유가금속을 추출하고 있으며 황산코발트, 황산니켈, 그리고 전해니켈, 황산망간 및 탄산리튬의 형태로 양극재의 기초가 되는 소재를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자, 관련 이슈들 또 보자면은 성일하이텍, 이차전지 재활용 시장 최대 수혜주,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시장 확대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고 있다. 유진투자증권은 육 일 성일하이텍에 대해 목표주가 십육만 이천 원, 투자의견 매수를 제시하며 커버리지를 게시했다. 성일하이텍, 폐배터리 금속 재활용 법인 설립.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성일하이텍이 폐배터리 금속 재활용 합작 법인을 세우기로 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성일하이텍은 십삼 일 서울 종로구 에스케이 서린사옥에서 폐배터리에 포함된 양극재, 금속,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을 회수하는 사업을 함께하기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개발한 수산화 리튬 회수 기술과 성일하이텍이 가진 니켈, 코발트, 망간 회수 기술을 결합한 국내 합작법인을 올해 설립하기로 했다. 성일하이텍, 미 조지아 폐배터리 재활용 공장 마지막 난관 넘어섰다. 난관 넘었다. 성일하이텍이 미국 조지아주에서 폐배터리 재활용 공장 설립을 위한 절차를 속속 밟고 있다. 조지아주와 체결한 양해각서와 관련 스테펜스 카운티 개발청, 카운티 개발청의 허가를 받았다. 스테펜스 카운티와 곧 정식 파트너십도 맺는다. 투자 일정과 인센티브 등 핵심 이슈를 확정하고 공장 건설에 나선다. 자, 마지막 기사도 볼게요. 성일하이텍, 리튬 니켈 매출이 끌었다. 목표가 상승. 유진투자증권이 십구 일 성일하이텍에 대해 리튬 니켈 등 매출 성장이 전체 실적을 끌어올렸다고 분석했다. 투자 의견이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기존 십육만 이천 원에서 십팔만 삼천 원으로 높여 잡았다. 전 거래일 종가 기준 성일하이텍의 주가는 십사만 천이백 원이다. 자, 성일하이텍은 위 이슈 외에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팔 퍼센트 대지분을 가지고 있어 삼성향이 아주 짙은 기업이고요. 삼성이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 적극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직접적인 수혜 기업이라 볼 수 있겠죠.
또 이러한 내용들로 이미 두 차례 큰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최근 다시 자리를 만들며 기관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온다는 점이 다른 흐름을 준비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즉, 지금부터 우리는 집중적으로 흐름을 확인해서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 특히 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십사만 오천 원 사이 지지 구간을 잘 만들고 흐름을 다시 시작하고 있고요. 최근에 외인, 기관 수급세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단기 조정 구간만 잘 노려본다면 충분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오기 쉬운 위치라고 볼 수 있겠죠. 더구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전기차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는 만큼 실질적인 공급 계약 관련 이슈를 계속 확인해야 한다는 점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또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요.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바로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계속 저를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마시고요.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근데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연락 주시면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